부녀가 좀 같은 패턴으로 실패를 하고 있다.
그러긴 그쵸.
여태까지 투자 실패 사례가 다 굉장히 패턴이 비슷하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그게 그 에셋 매니지먼트라고 그게 안 되는 것 같아요. 뭔가를 매입했으면은 그거에 대해서 지속적으로 이제 모니터링하고 트래킹하고 관리하고 이게 수익이 나는 건지 안 나는 건지. 그런데 이거를 사실 사업을 하고 계시니까 이미 다 본능적으로 알고 계실 텐데도 불구하고 막상 그 주식 투자하신 거는 한번 사놓고 그냥 뭐 묵혀두는 거잖아요.
예, 보지도 않았죠. 네. 이제 마이너스 돼 있어요. 그러면 또 보기 싫어. 그럼 관두는데 그럼 친구한테 전화를 해서 물어보죠. 물어보면은 친구가 하는 말이 어차피 지금 몇 년 지고 있었는데 좀 더 가지고 있어봐라. 그럼 또 그 친구 말만 단순히 믿고 또 그냥 묻어놓는 거예요.
그럼 언제 수익 실현할지 어떻게 알죠? 또 친구한테 전화하실 건가요? 그 사람도 모를 텐데. 그러니까 어차피 몰라요. 결국에는 이제 본인이 책임을 지셔야 되는 거잖아요. 사실 우리가 어떤 거를 투자를 시작을 할 때 시작하기 전에도 공부를 굉장히 많이 하지만 그 이후로도 공부를 굉장히 많이 해요. 이거는 결국에는 투자 수익을 실현하는 단계에서는 그 이후의 기간이 훨씬 더 중요하니까. 아버님은 지금까지 살면서 했던 투자 중에서 가장 큰 투자가 어떤 투자건인지 혹시 기억하세요?
저는 아무래도 이제 제 사업과 관련한 부동산 투자죠.
제가 보기에는 아버님 인생에서 가장 큰 투자는 여기 따님분이셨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딸에 대한 투자는 초등학교도 그래 했고 또 중학교, 고등학교도 12년 동안 제가 아침 등교를 제가 출근하는 길에 딸 등교를 시키고 또 저는 출근을 하고 홈스테이크 호주를 보낸다, 캐나다를 보낸다 하면은 제가 다 보냈습니다. 무용, 또 무용하면 무용대회, 또 성악, 또 개인 과외.
김희원입니다. 가을이면 꼬박꼬박
결국 뭐 스카이는 못 갔지만은 일단은 지방에서 인서울은 했습니다. 인서울을 해서 제가 이제 대학을 다녔죠. 아, 엄청난 일이 발생했습니다. 딸이 갑자기 학교를 그만둔다는 겁니다. 그만둔다는 거예요. 그래서 왜? 그만두고 지금 좋은 아이템이 있는데 개인 사업을 하겠다는 거예요. 개인 사업을. 그래서 야, 지금은 그게 아니다. 스펙이 중요한데 지금은 대학교 졸업 학력은 가지고 있어야지.
따님 분을 생각을 하실 때 약간 자산? 본인의 자산처럼 생각을 하시는 것 같아요. 우리가 재무제표로 보면은 이 대차대조표에 자산이 있고 여기 liabilities가 있잖아요. 그리고 여기는 이제 equity, 지분이 있죠. 사실 따님분은 아버님이 생각하시는 것처럼 자산이 아니라 사실 아버님은 이 따님의 지분 투자자세요. 자산은요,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이게 가치가 떨어지죠. 감가상각이 이루어지는 자산이잖아요.
아마 그렇게 생각을 하시고 계시기 때문에 자꾸 딸한테 요구하는 것들이 빨리 결혼해라. 뭐 마치 본인의 자산을 빨리 exit하고 싶어하는 것 마냥 그리고 지금 따님 분의 가치가 지금 시간이 지날수록 떨어진 것 같이 생각을 하시면서
아버님은 사실 그런 따님을 그런 식 뭐 사실 부모는 이제 어쨌든 뭐 그렇게 생각하면 좀 서운할 수 있는데 약간 일정 부분 수긍하는 부분도 있어요. 이 얘기에. 아 그래서 약간 조금 더 이렇게 또 푸시도 많이 하고.
이 따님의 인생에 있어서 아버님은 이 equity 지분 투자자가 되시는 건데 따님의 성장에 베팅을 하셔야지 사실 계속 내 자산, 내가 소유한 자산처럼 생각을 하니까 이게 본인이 생각하시는 것들을 계속 이렇게 따님한테 미루시고 이제 이렇게 강요를 하시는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
아빠 진짜 내 졸업장이 아직도 있었으면 좋겠다고 생각해?
졸업장을 갖고 있는 거하고 없는 거하고는 갖고 있는 게 낫다고 합니다. 어디 가서 떳떳하게 이야기한다면 내 중퇴했어 하는 거하고 나 서울 어느 대학에 졸업했어 하는 거하고는 틀리잖아. 네 이제 이거는 사람의 평가를 갖다 상품의 가치가 틀려진다 이 말이야. 무슨 뜻인지 알겠나? 지금 사자라는 것은 라이센스를 갖고 있는 사람, 상위 라이센스를 갖고 있는 사람이 선자리가 몇 번 들어오는데 어찌 보면 우리 둘만의 이야기지만 우리한테는 좀 과분할 수도 있다. 명예를 달리하니까는.
우리를 낮추지 마라.
그래서
아, 그런 얘기 하지 마, 그거는.
두 분은 1997년으로 돌아가고 아버님은 어린 딸의 뒷모습을 쳐다보고 있습니다. 아버님의 눈에는 5살 난 어린 딸이 거실에서 놀고 있습니다. 따님이 만약에 아버지와 생각이 다르다면 성인이 돼서 내가 원하는 것에 따르지 않고 내가 바라고 걱정하는 대로 크지 않으면 어떻게 하실 건가요?
자식 이기는 부모가 없다고 자식의 의중을 존중해서 자식이 해야 할 생각, 그 방향대로 저는 적극적으로 밀어주도록 하겠습니다.